제임스 스털링은 1926년 글래스고에서 태어나 영국 건축계에 독창적인 족적을 남긴 거장입니다. 그는 선박 기술자였던 아버지의 영향으로 구조와 재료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1953년 런던에서 활동을 시작하며 당시 주류였던 국제주의 양식과는 거리를 두었습니다.
스털링은 리버풀 대학에서 건축을 공부한 후 기존의 획일적인 기능주의 건축을 비판하며 새로운 방향을 모색했습니다. 1956년 건축사무소를 개설하고 기계적인 논리보다는 형태의 복잡성과 독창성을 강조하는 건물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1959년부터 1963년까지 지어진 레스터대학교 공학관은 그의 초기 걸작이자 신브루탈리즘의 상징적인 사례입니다. 이 건물은 기능적 요구에 충실하면서도 유리 온실과 대담한 캔틸레버 구조를 통해 강렬한 시각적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스털링 건축의 시그니처는 붉은 벽돌과 대형 판유리로 된 온실 구조가 만들어내는 극적인 재료의 대조입니다. 이러한 대비는 건물의 형태적 정교함과 구조적 대담함을 동시에 강조하는 핵심적인 미학적 장치였습니다.
케임브리지대학역사학부 건물은 그의 독창적인 기능 해석을 잘 보여주는 또 다른 중요한 작품입니다. 특히 계단식으로 배열된 유리 지붕은 도서관 내부로 자연광을 끌어들이는 동시에 독특한 실내 공간감을 형성합니다. 1963년부터 1971년까지 이어진 독자적인 활동 기간 동안 스털링은 더욱 실험적이고 파격적인 디자인을 지속적으로 선보였습니다. 이 시기는 그가 기존의 건축 전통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독창적인 건축 언어를 확립한 중요한 단계였습니다.
1970년대 스털링은 그의 오랜 협력자인 마이클 빌포드와 함께 성 앤드류 대학 미술센터 계획안을 설계했습니다. 이 파트너십은 기능적 모듈과 고전적 형태미를 결합한 건축적 접근을 통해 그의 세계를 확장시켰습니다. 특히 이 프로젝트는 강렬한 붉은 벽돌의 육중한 매스와 투명한 유리 커튼월이 극적으로 대비되는 조형미를 강조합니다. 이미지 제임스 스털링의 성 앤드류 대학 미술센터 계획안 건축 렌더링. 대담한 붉은 벽돌의 기하학적 매스와 넓은 유리창 커튼월이 대비되는 모습. 선명한 건축사진 스타일로 스코틀랜드 해안가 풍경과 함께 포착된 구도.
1977년 슈투트가르트주립미술관 확장 계획안은 스털링의 포스트모더니즘 건축을 대표하는 기념비적인 작품입니다. 그는 고전적인 요소인 원형홀과 현대적인 램프 구조를 결합하여 역사적 맥락과 현대성을 동시에 표현했습니다.
스털링은 건축이 지닌 예술적 창조의 의도적인 성격을 솔직하게 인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1945년 이후 건축을 지배했던 기계적이고 위선적인 결정주의로부터 스스로 자유로워지려 했습니다.
하버드 대학의 포그 박물관 확장 등 그의 후기 작품들은 여전히 건축가들에게 혁신적인 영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임스 스털링은 기능주의를 극복하고 포스트모더니즘 시대를 연 중요한 전환점으로 기억됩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미리 응원 부탁드립니다.